안녕하십니까, 에젤입니다. 결혼기념일이라 코스트코에 가서, 자, 또 이 케이크 예전에 한번 보셨죠? <laughs> 23,990원짜리. 자, 와인은 9,000 얼마던데, 네, 와인이 아니라 이거 샴페인. 자, 오늘 저녁에 이걸로 이제 자축하려고 해요. 결혼기념일을. 요거 이제 저녁 삼아서 먹으려고 합니다. 잠시 후에 이제 먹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에젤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웬 케이크냐 하면 오늘 제가 결혼 기념일 42주년 됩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오라버니도 오시고, 그래가지고 케이크 하나와 샴페인 놓고 또 저희가 자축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샴페인이 터졌습니다.
자, 불을.
자, 받으십시오.
네, 난 조금. 됐어요.
뭐 이렇게 하루 종일 불을 붙여요. 아, 살살.
그러니까 남자가 했어야 되는데 내가 하라고 그랬잖아요. 네, 뭐 이렇게.
야, 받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이거 케이크를 잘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넘치네. 자, 우선 구워놓고,
부어놓고. 자,
그럴 거야.
자,
자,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같이 봅시다. 아, I love you.
아유, 감사합니다. 자, 이거는 참고로 코스트코 거예요. 자, 제가 그 영상에, 전에 영상에 올렸죠? 23,000원짜리. 되게 싸죠? 네. 제과점 가면 엄청 비쌉니다. 이 정도 살려면 5만원은 줘야 됩니다.
요렇게 한쪽씩만 하나 먹읍시다.
한쪽씩만 먹으면 되죠. 케이크 되게 예뻐요. 자, 오빠. 자, 우리 남편
근데 포크를 안 가져오셨네요.
포크 좀 가져오실래요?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축하는 거죠 뭐. 요새 나가면 비싸요. 그리고 원래 외식을 안 좋아해요, 제가.
포크 맛을 좀 봅시다. 이 샴페인 맛은 어때요? 달아요?
안 달아?
이건 단게 아니네. 이건 과일주인가 봐, 샴페인이.
과일 이거 10,000원짜리 들어가 10,000원.
과일.
9,000 얼마.
뭐, 10,000원짜리.
9,000 얼마. 네. 호사를 누리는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태풍으로다가 힘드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밑에 경주에 사시는 사무엘님도 그렇고 전원주택에 사시고 농사를 지시는 분들 힘드신데 저희만 이렇게 호사를 누리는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저희 또 이렇게 결혼기념일 하는 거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항상 축복합니다. 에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